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소리는 빼면 변합니다. 빼기를 잘하면 목소리는 변합니다. 자, 어떤 빼기를 잘해야지 우리의 호흡과 발성과 목소리가 좋은 방향으로 바뀔까요? 자, 첫 번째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습관을 빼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할 때, 평상시 살아갈 때 흉식호흡을 많이 합니다. 흉식호흡과 복식호흡에 대한 차이점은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흉식호흡을 하는 이유는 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통 살아가면서 편하게 할수 있는 것, 힘을 덜 들이면서 할수 있는 것들을 습관화하도록 뇌가 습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야기할 때 어, "형님 식사하셨습니까? 식사로 가시죠?" 라고 이렇게 외치면서 복식호흡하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나요? 이상하게 쳐다보겠죠. 보통 그냥 어, "형님 오셨어요? 식사는 하셨습니까? 같이 식사로 가시죠." 라고 말을 하죠. 자, 그래서 이 나쁜 습관을 빼는 게첫 번째입니다. 복식 호흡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복식 호흡 하는 방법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이미 하고 계십니다. 언제? 편하게 앉아 있을 때, 누워 있을 때, 누워 있을 때숨한번 쉬어 보시면 배가 위로 볼록 올라왔다가 내려가고 다시 볼록 올라왔다가 내려갑니다. 사실 이게 복식 호흡입니다. 복식 호흡은 몸에 힘이 빠졌을 때 복식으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뱉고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근데 왜 복식호흡을 왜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호흡량이 아주 풍부해집니다. 보통 우리가 흉식호흡으로 할수 있는 호흡을 100이라고 하면, 복식호흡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을 수 있는 호흡의 양은 130입니다. 자, 제가 호흡이 발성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늘상 이야기를 합니다. 호흡량은 뭐냐면, 자동차의 CC와 같다고 제가 비교하면서 얘기를 하는데요. 자 경차가 오르막길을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오르막길을 올라갈 때 경차들은 보통 엔진의 소리가 어떻게 나나요? RPM이 쑥 올라가면서 음 하고 되게 힘겹게 올라갑니다. 근데 중형차 이상 뭐 대형 이런 것들 차들은 RPM이 이렇게 막 엄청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냥 한 2, 3 정도 사이에서 음 하고 그냥 올라갑니다. 호흡량과 자동차의 그 배기량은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나운서 시험을 보러 다니면 보통 같은 톤으로, 같은 음 높이로, 같은 음의 세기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쉽습니다. 톤을 조금만 높이면 되거든요. 아니면 좀 세게 목을 눌러서 얘기하면 되거든요. 근데 CC가 호흡량이 많은 사람들은 같은 톤으로 얘기해도 들리는 느낌이 아주 달라집니다. 그냥 평상시에도 안녕하세요. 저 김희대라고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뭔가 이 사람은 소리가 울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호흡량이 많이 남아있거나 뭔가 최선을 다해서 발성하지 않고 있음에도 소리가 굉장히 좋아. 라고 될 때까지 우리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첫 번째 걸음이 복식호흡을 연습하는 데 있습니다. 자, 복식호흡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먼저 힘을 빼고 어깨를 한번 툭, 툭 떨어뜨려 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 주시고요. 옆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벌려주시고 숙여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호흡을 하나, 둘, 셋 하면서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고 배가 밑으로 나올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팔 밑으로 내리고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지금 배가 이렇게 볼록 나와있는 거 보이시나요? 밥을 먹고 와서 지금 배가, 배가 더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고 숨을 후, 하면서 배에 힘을 주시면서 숨을 빼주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하나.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연습을 꾸준하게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힘을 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보통 청중들을 소리를 듣게 만드는 목소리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게 된 김희대라고 합니다. 이런 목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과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김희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라고 해야지 편하게 얘기를 해야지 청중들이 이목을 저에게 집중하면서 이야기를 끝까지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에 잘못되어 있는 습관들 힘을 빼야지 좋은 발성과 발음과 호흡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바른 호흡방법과 습관을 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목소리는 충분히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호흡방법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고요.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호흡법과 각약어격 발성법, 기본적인 발성법 어떻게 연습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3-2-5, 3-2-7, 3-2-10 법칙으로 호흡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학생들한테 그리고 일반인들이 왔을 때 보이스 강의할 때 가장 많이 연습을 시키는 게이 호흡 법칙인데 3초 동안 숨을 최대한 들이마시고 2초 동안 멈췄다가 5초 동안 후, 7초 동안 후, 10초 동안 후 하는 걸 3회 이상씩 시킵니다. 자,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5초 동안 이렇게 하는데, 최대한 5초 내에 제가 풀로 숨을 쉬었던 걸 2초 동안 멈춘 후에 5초 동안 바깥으로 모두 내뱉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좀 세게, 크게 바깥으로 내뱉어야겠죠. 할때 중요한 건 소리가 후 나는 게 아니고 그냥 호흡만 바깥으로 나가는 거고, 세기가 후 바뀌는 게 아니고 같은 호흡량으로 후 하고 끝까지 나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다시 한번 7초 해보겠습니다. 하나 끝까지 7초까지 해가지고 호흡이 바깥으로 다 빠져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고요. 5초, 7초, 10초를 각각 3회씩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아, 발성도 똑같이 325, 327, 320 법칙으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 끝까지 해주시는데 최대한 입을 크게 벌리고, 혀는 아래에 있도록 입을 크게 벌리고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호흡 5초, 7초, 10초, 3번씩. 그 다음에 아 발성도 5초, 7초, 10초 각각 3번씩 연습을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기본 발성법이 아나운서들이 보통 연습을 할때 많이 하는 가갸거겨 발성법입니다. 보통 이걸 어 가르치는 사람마다 좀 다른 방법으로 가르치긴 하는데, 어떤 분들은 막거겨거 거 하면서 소리를 약간 좀 누르듯이 발성법을 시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성대는 굉장히 얇은 점막 조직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무리가 가지 않도록 연습을 해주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벽을 내 소리로 밀어낸다는 생각으로 보통 본인 톤보다 조금만 더 올려서 연습을 합니다. 보통 가, 겨, 거, 겨가 아니라 가, 겨, 거, 겨, 고, 교, 구, 규, 귀, 기. 지금 배에 힘들어하는거 보이시나요? 다시. 나, 냐, 너, 냐, 노, 뇨, 누, 뉴, 느, 니. 이래서 뭔가 소리가 총을 쏘는 것 같은 느낌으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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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여기 꽂히게. 소리가 좀 크잖아요. 앞에 있는 종이에 울림이 조금 느껴집니다. 그 정도로 소리가 크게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고 혹시나 목이 약간 눌려서 아프다 싶으면 고개를 들고 연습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다음 강의까지 여러분이 준비를 해서 완료해서 와야 되는 게 말씀드렸던 호흡법 5초, 7초, 10초 세 번씩 아, 5초, 7초, 10초 세번 그리고 가, 겨, 거, 겨 발성법 매일 한 번씩 꼭 하고 오셔야 됩니다. 할때꼭 녹음해서, 녹음하셔서 들어보셔야 됩니다. 소리가 눌리고 있는지, 소리가 작은지, 높은지, 낮은지 체크를 해보시고, 여러분이 그 체크한 사항들을 토대로 해서 다음번에 할 때는 좀더 좋은 방향으로 갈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다음 강의까지 여러분 하루에 한 번씩 호흡법과 가게거격 발성법 완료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강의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